91화는 긴 여정을 지나 재회한 단수와 오드리의 애틋한 모습으로 시작된다. 단수는 오드리의 집 앞에 서서 과거의 기억을 되새긴다. 엄마, 나는 당신을 찾았어. 이제야 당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며 문을 두드린다. 오드리는 단수를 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단수야, 이렇게 다시 만날 줄 몰랐어 라고 말한다. 두 사람은 서로의 그리움을 나누며 잃어버린 시간을 보충하려 한다. 내가 너를 버리고 간 게 아니라 너를 지키기 위해서였어 라고 오드리가 말하자 단수는 지키기 위해서? 그럼 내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겪어야 했던 이유는 뭐야? 라고 반문한다. 오드리는 그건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하지만 이제는 너의 곁에 있을 수 있어 라며 자신의 마음을 전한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과거의 아픔을 씻어내려는 듯 따뜻한 포옹을 나눈다. 홍단은 노아가 엄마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잖아. 내가 가야 해. 라고 주장한다. 수연은 그럼 내가 가면 노아가 더 행복해질 거야. 나는 특별한 수업을 준비했거든. 이라며 반박한다. 두 사람의 경쟁은 더욱 심화된다. 노아가 엄마와 함께하는 수업이 제일 중요해. 라며 핀잔을 주는 홍단. 수연은 그렇다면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라며 자신감을 드러낸다. 두 사람은 서로의 장점을 내세우며 내가 더 잘할 수 있어. 라고 외친다. 유치원에서는 수업 참관을 위해 부모님들이 사전 신청을 받기로 했다. 이 소식을 들은 두 사람은 서로를 견제하기 위해 내가 먼저 신청할 거야. 라고 다짐한다. 홍단은 유치원에 전화를 걸어 저는 엄홍단입니다. 노아의 엄마인데요. 참관 수업 신청을 하려고요. 라고 말한다. 그러나 수연은 이미 유치원에 먼저 연락을 해놓은 상태였다. 죄송하지만 수연 씨가 먼저 신청하셨어요. 라는 답변에 홍단은 당황한다. 이럴 수가. 내가 어떻게든 들어가야 해. 라고 다짐하는 홍단. 그녀는 수업을 더 재미있게 만들기 위해 특별한 아이디어를 구상하기 시작한다. 노아가 좋아하는 공룡 주제로 수업을 꾸며야 해. 라며 열정을 불태운다. 한편 수연은 자신의 수업 계획을 세우며 나는 노아가 좋아하는 요리 수업을 할 거야. 그러면 모든 친구들이 나를 좋아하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한다. 두 사람은 각자의 계획을 세우며 서로를 견제하는 모습이 그려진다. 한편 공희는 민기와의 결혼 생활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 민기, 나 이 결혼이 진짜 맞는 선택인지 모르겠어 라고 솔직하게 털어놓는다. 민기는 공희, 나도 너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하지만 주변의 시선과 압박 때문에 힘들어 라고 고백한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려 하지만 갈등은 여전히 남아있는 듯하다. 내가 강진아와의 관계를 정리할게. 너만 바라보고 싶어 라고 민기가 약속하지만 공희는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나도 할 일이 있어. 내 꿈도 이루고 싶어 라며 고민을 드러낸다. 갈등은 계속되고 공희는 친구들에게 이 결혼이 과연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라고 털어놓는다.
그때 강진아가 공희의 곁을 맴돈다. 공희, 넌 민기랑 결혼 생활에 확신이 있냐? 그게 내가 원하는 결혼이냐? 라고 도발하듯 묻는다. 공희는 내가 원하는 건 사랑이고 행복이야. 하지만 지금은 이라고 말하다가 말을 잇지 못한다. 강진아는 민기가 너를 진정으로 사랑하는지 의심해봐야 해라며 한마디 덧붙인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태는 강명자와 함께 임순이를 찾으러 나선다. 엄마가 왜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나야 했는지 이해가 안 가 라며 슬퍼하는 명자에게 경태는 우리가 찾으면 반드시 돌아올 거야. 희망을 잃지 말자고 위로한다. 두 사람은 임순이를 찾기 위해 여러 곳을 다니지만 소식은 좀처럼 들리지 않는다. 그러던 중 명자는 우연히 동네 주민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는다. 임순이 아줌마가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소식 들었어? 라는 말에 명자는 병원? 왜? 라고 놀라워한다. 주민은 암이래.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더라며 안타까운 소식을 전한다. 명자는 그럼 엄마가 아프다는 거야? 내가 지금 당장 가봐야 해. 라며 급히 병원으로 향한다. 병원에 도착한 명자는 엄마, 제가 왔어요. 라고 외치며 입원실로 들어간다. 그러나 임순이는 눈을 감고 누워있다. 엄마, 제발 일어나세요. 제가 혼자서는 안 되잖아요. 라고 울부짖으며 손을 잡는다. 그러자 임순이가 눈을 뜨고 명자야, 내가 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 라고 말한다. 명자는 엄마, 제발 힘내세요. 저를 위해서라도 라고 애원한다. 이후 민기가 진아와의 관계에서 더욱 혼란스러워진다. 나는 공희를 사랑하지만 진아도 쉽게 잊혀지지 않아 라고 고백한다. 진아가 그럼 내가 내 마음을 다시 돌려줄 수 있을까? 라고 말하자 민기는 그건 안 돼. 나는 공희와의 미래를 위해 싸우고 싶어 라고 단호하게 대답한다. 진아가 그럼 나를 잊지 말고 내 제안을 잘 생각해봐 라고 말하며 그를 유혹하려 한다. 결국 민기는 이제는 공희를 위해서만 생각할 거야 라고 결심하고 진아에게 우리 관계는 여기까지야 라고 선언한다. 진아가 너는 나를 잊을 수 있을까? 라고 묻자 민기는 나는 공희를 사랑해. 그래서 너와는 끝내야 해라고 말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단수는 오드리와 할머니의 관계를 정리하려고 하지만 오드리의 나는 내 엄마로서 너를 지켜줄 수 있어라는 말이 가슴에 와닿는다. 엄마, 나에게는 할머니가 있어. 내가 말을 잘해볼게라고 말하지만 오드리는 그럴 수 없어. 너는 내 아들이다. 너를 사랑했어라고 고백하며 단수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